동시에 사은품이 지급됩니다. 사은품을 받아주시고 접수를 하게 되면 명찰 저렇게 주실 겁니다. 명찰을 목에 걸어주시면 조금 더 수월하게.
천천히 천천히. 크다 크다. 네. 이야.
네, 안녕하십니까. 어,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. 먼저 이 자리에 이렇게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. 어, 늦게까지 고생 많으셨는데 즐거운 낚시 되셨기를 바랍니다. 어, 남은 행사 조금 더 즐겨주시고요. 앞으로도 낚시를 통해서 더 즐거운 시간, 행복한 시간 많이 만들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어, 오늘 어, 시마노 에깅 페스티벌 참석하게 돼서 많이 즐거웠습니다. 어, 비록 혼자 왔지만 여러분들하고 모르는 분들하고 대화를 자주 나눌 수 있는 기회도 됐고요. 그리고 여러 정보들도 공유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습니다. 어, 오늘 운 좋게 일 등을 했는데 다른 분들도 다 실력이 출중하신 분들 많은데 제가 운 좋게 일 등을 한 것 같습니다. 앞으로 이 시마노 피싱 페스티벌 계속 발전했으면 좋겠고요. 더 많은 분들이 참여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